네, 이번 시간에는요, Edit 메뉴에 Transform의 Scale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자, 스케일을 클릭을 해봅니다. 스케일을 클릭하면은, 자, 이렇게 사각형의 bounding box가 생겨요. 생기고요. 이 스케일 메뉴는요, 어떤 기능을 하는 건가 하면은요, 상하, 상하, 좌우, 그리고 대각선 방향으로 크기를 변형을 해줄 때 사용하는 게 바로 이 스케일 메뉴입니다. 자, 이거는요, 회전 기능은 없어요. 단순히 상하, 좌우, 대각선 방향으로 크기만 조절할 수 있을 뿐이지 회전 기능은 에, 없습니다. 자, 한번 크기 조절해 볼까요? 자, 여기를 선택을 하고 아래로 이렇게 내리면 아래쪽으로, 그죠? 아래 방향으로 크기가 조절되고요. 위에 방향으로 크기가 조절되고, 우측 방향으로, 그죠? 좌측 방향으로, 그 다음에 대각선 방향으로 이렇게 크기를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네, 바로 스케일의 기능이에요. 자, 그리고 이제 Shift 키를 누르고 우리가 조절을 하게 되면은요, 키보드에 Shift를 누르고 조절을 하게 되면은요, 상하, 가로 세로의 비율이, 가로 세로의 비율이 유지가 되면서 에, 확대 및 축소가 돼요. Shift 키를 누르지 않으면은요, 에, 상, 가로와 세로의 비율이 정확하게 유지가 되지를 않습니다. 자, 그리고요, 여기 가운데 있는 게 이제 중심점이에요. 중심점. 이 중심의 위치를, 이 중심을 유지하면서 크기의 변화를 주고 싶을 때, 그때는요, Alt 키를 누르시면 됩니다. 지금 아무런 키도 누르지 않고 제가 모서리 쪽에서 이렇게 크기를 변화를 시켜 볼게요. 그럼 자, 이런 식으로 자, 움직이게 되고요. 중심은 어디죠? 크기 변화의 중심은 바로 여기에요. 얘는 지금 움직이지를 않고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런데 이 중심점을 에, 가운데 있는 중심점으로 해서 에, 크기 변화를 주려고 그러면은 Alt 키를 눌러서 에, 해주시면 돼요. Alt 키를 누르시고 크기 변화를 주시면은 가운데 있는 중심점을 기준으로 해서 크기의 변화가 생기게 됩니다. 네. 자, 그래서 이 스케일은요, 아, 서두에서도 말씀드렸듯이 회전 기능은 없고요. 단순히 상하, 좌우, 대각선 방향으로 크기를 조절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라는 겁니다. 자, 이 기능은요, 우리가 컨트롤 T 했을 때, Edit의 컨트롤 T, Free Transform이죠. 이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시게 되면은 여기서도 우리가 스케일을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단순히 크기만 변화, 크기의 변화만 에, 가능한 에, 스케일. 아, 스케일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